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용히 십자가 앞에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묵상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아멘. 예수님은 우리 아픔에 공감하실 뿐 아니라 그 아픔에서 건지십니다. 예수님은 남편도 잃고 하나뿐인 자식마저 잃은 여인의 슬픔이 얼마나 큰지, 또 혼자 겪어야 할 삶의 무게가 얼마나 클지 아시고 먼저 여인의 상한 마음을 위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손길은 위로에서 그치지 않고 죽은 아들을 살리셔서 여인의 무너진 마음과 쓰러진 삶을 다시 일으키셨습니다. 이로써 아들의 시신을 따라 성 밖으로 나가던 여인은 살아난 아들과 함께 성 안으로 돌아갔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강력한 자비로 우리의 삶을 돌보시되 죽음이나 그 어떤 상실로도 비극이 되지 않도록 지키십니다. 백부장은 이방인이었지만 지배하려는 제국의 정신이 아닌 자비로운 하나님 나라의 정신을 따랐습니다. 그는 노예를 아무렇게나 처분해도 되는 사유재산쯤으로 여기는 여느 주인들과 달랐고 피지배 민족을 압제하고 수탈하는 제국주의자들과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종을 사랑하여 그의 병을 고치려고 최선을 다했으며 유대 민족을 사랑하여 그들 위해 회당을 지어주었습니다. 약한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놀라게 한 백부장의 믿음이었습니다. 나보다 약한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그 믿음이 참인지 거짓인지, 그의 소속이 하나님 나라인지 인간의 제국인지 알 수 있습니다. 군인인 백부장은 예수님을 최고 명령권자로 믿었습니다. 예수님이 명령하시면 무엇이든지 그대로 이루어질 것으로 믿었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질병도 나을 것으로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믿음으로 자신이 아닌 종을 위해 간청했습니다. 이 자비로움이 그의 믿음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믿음이 이기심으로 물들면 불신보다 무섭습니다. 예수님을 능력과 권세를 지니신 최고 명령권자로 믿는 우리는 이웃을 향한 자비로운 시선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을 위해 예수님께 간청한 그 마음으로 이 세상에서 억압받고 가난과 질병과 차별과 전쟁으로 신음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확고한 믿음과 자비로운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를 기뻐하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눈 말씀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예수님도 놀랍게 여기실 만한 믿음 뿐만 아니라 이 이방인 백부장의 겸손과 배려는 나 아닌 다른 사람, 그것도 자신의 하인을 향한 이 마음에서 절정을 이루는데, 당시 하인을 물건 취급했던 시대상을 감안하면 실로 이 이방인 백부장의 자애로움과 믿음은 지금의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 정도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반성하는 계기로 삼았으면 합니다. 무심코 지나쳤던 상대적인 약자들, 과연 지금껏 나의 마음자리는 혹 나 자신만을 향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말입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도 평안한 밤 보내십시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